96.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요한복음 16장 25절에서 33절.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아시고 묻기도 전에 말씀해 주십니다. 신앙생활은 성령으로 하지 않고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면이라고 하시는데 다름이 아니라 성령 강림하시면입니다. 진리의 성령님께서 아버지에 대한 모든 것을 밝혀주십니다. 예수님이 자신들의 속마음을 아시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라고 제자들이 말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예수님을 두고 뿔뿔이 흩어져 도망치기 때문입니다. 이런 믿음을 무엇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머리의 믿음, 감동과 행동이 없는 믿음입니다. 그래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의 행동을 미리 예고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제자들이 실패하고 나서 자기 연민과 자기 실망에 빠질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나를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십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고 시작된 고별 설교는 담대하라라는 말씀으로 끝을 맺습니다. 담대할 이유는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고 우리는 이미 이긴 싸움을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이미 결론이 난 싸움입니다. 이야기의 결론은 이미 나와 있고 다만 내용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괴물 영화를 무섭지 않게 보는 비결은 결론을 먼저 보고 나서 내용을 보는 것입니다. 물론 스릴이 반감되겠지만 결말을 알면 그만큼 안심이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평안을 누리도록 마지막 결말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보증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담대하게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